Robiya, senga ham rahmat.
잘했어.
Nega menga rahmat?
Ering shunaqa bo'lgani uchun, qo'li gul bo'lgani
잘했어.
<laughs>
uchun.
안 좋으르면?
<laughs>
<laughs>
Yo'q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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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도 안 입었다.
아빠 이거 봐요.
내 실력 어때?
아빠 이거 봐요.
자기야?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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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오빠 실력 좋아.
깔끔하지?
아니, 뭐 원해? 뭐 원해?
난 원하는 거 없어.
<laughs> 잘했어, 오빠.
We want you do.
혜선아, 아빠
네?
아빠가 자랑 받고 싶은가 봐.
잘하지?
자랑해줘.
알겠어요.
해줘.
잘해요, 오빠. 정말 정말 잘해요.
<laughs> 아, 얘기해봐, 그거. 해봐.
뭐라고 했어?
아빠가 정말 똑똑한 박사예요.
이거 말하면 어떡해요?
<laughs>
괜찮아, 그거 좋은 거야.
말하면 어때, 혜선아?
나쁜 거 아니에요.
척척 박사야?
네.
인정하기 싫지.
엄마랑 똑같네?
헐. <laughs> 잘해.
진짜 깔끔하게 잘했는데?
네.
엄마 내려 어떡해?
엄마, 엄마, 기지 맞죠? 기지 나온 것 같아요.
아, 알았어.
엄마, 또 빨리 와요. 나 무서워요. 아빠, 제가 할래.
아이, 잘했어요.
우리 지금 1층으로 엄마 집으로 내려가는 중입니다. <laughs>
엄마!
사람 불렀거든? 하고 갔어.
아니, 높이를 물어보고선 달아야지.
알아서 하고 갔어.
왜 이렇게 높게 달아?
너무 높지.
응. 식당도 아니고 무슨.
근데 괜찮아, 너 오빠도. 왜냐면 애들을 만지니까.
응.
우즈베키는 진짜 계획 없이 집 진다고 했잖아.
어.
여기에다가 굽는 선 여기에다 해도 되는데 여기서
응.
나 볼까?
해. 이거는 혜선이 썼던 구연기였는데 혜선이가 썼던, 그치?
어.
이제 무한박까지 있어.
엄마!
혜민이는 얼마 쓰지도 않았어,
네네.
엄마!
네. 아, 진짜 깔끔해졌다. 깔끔해졌어.
안테나를 뭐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? 여기다 바로 연결하면 좋은데 뭐가 있어야지 이거 다시.
카페트 밑으로 가면 안 되나?
애기가 만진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되잖아.
아, 맞아. 엄마 깜짝 놀랐다. 남편은 못 따는 봤다고. 이제 그 화장실.
아니, 안테나 여기 밑으로 이걸로 넣었으면 얼마나 좋아.
그러게, 그 안 된대.
깔끔하고서.
연결 아직 안 됐대. 그 나중에 연결하면 또 깔끔하게 할 수 있지. 여기도 마찬가지 종이고 없고
어.
뒤에는 있는데.
아니, 진짜 생각 없이 집을 붙여, 이거.
그러게. 여기는 세탁기.
근데 여기는
응.
집에서 실리콘 갖고 와서 좀 발라야 돼.
그래.
우리 집은 거의 물이 안 튀니까 괜찮은데 여기는 바로 물 옆이라서.
그거 이거 연결 선으로 연결하면서 여기 한다며. 그치?
그래도.
응, 그래도. 오빠 옆에서 찍고 있어요. 응? 왜?
아니야, 찍는 거 몰랐어.
<laughs> 찍고 있어. 열심히 해요.
어?
비켜, 비켜, 요거, 가, 가, 가. 가. 뭐? 뭐라고 있는 거야? 할머니 되게 시끄럽대. <laughs> 뭐, 아빠가 맛있어?
아빠가 엄마 아니.
얼마큼 맛있어? 많이? 어. <laughs> 사랑한다. 항상 이런 게 이럴 때 많이 나왔네. <laughs> 진짜 엄마한테 도와줄 때. <laughs> 원래 오빠가 친정 집에 도와주면 서로 기분이 좋은 거야.
어. 응. 응.
나도 남편 좀 자랑해놓은 거 생기고, 응?
응. 응. 응.
야, 엄마 뽑아, 봐봐, 우리 남편이 다 잘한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.
어. 그래, 맞아.
좀 알아?
어, 그럼. 아이고, 아이고, 당했다.
<laughs> 우리 주로 이렇게 장난칩니다, 여러분. 아, 이거 넣까 오빠? 아오나?
Yujin.
<laughs>
Voy, xursand bo'lib ketyapmanu. Har doim xursand qilasan, Yujin mani.
Xona, siz o'zi tashqariga chiqib tursangiz bo'larkan.
Nimaga?
Kirardi. Yoqyaptimi?
Ha, rahmat Yujin.
Hali bitmadi-ku.
어?
Baribir xursandman. Man har doim xursand qilasan, Yujin.
어? 어.
Qo'ling gulda, Yujin.
글쎄요.
손꽃이래.
어.
꽃손? 어디서 배웠어요, 이 일?
어?
어디서 배웠어요?
어디서 배운 게 어딨어?
살면서 배웠어요, 그냥?
그럼.
아니면 아버지한테 배웠어요?
팔면서.
근데 아버지도 잘하대.
아버지도 이런 거 관심 많으니까.
아버지도 잘하고 오빠도 잘하고. 원래 이런 거 잘하면 여자들 편하다.
그치. 작은 큰 매형이 이런 거 안 좋아하잖아.
어, 어,
그래서 누나가 하잖아.
어, 힘들어.
아, 내가 이러잖아. 한국인 이거 하는 사람 많어 뭐 이런 얘기 하잖아.
응.
확실히 그것도 취미가 맞아야지 하지. 이것도 아무나 하는 건 아니더라고.
아, 이거?
어. 큰 매형은 이런 거 못 한다고 했잖아.
음.
작은 매형은 또 이런 걸 좋아해. 작은 매형은.
관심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 관심이야, 관심, 진짜. 오.
항상 남편 옆에서 재밌게 해줄 거예요. <laughs> 재밌어?
응?
<laughs> 억지로 잘했다고 하지 마.
아니야, 진짜 잘했어. 재밌어. 혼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쫑알쫑알 그래도 말하는 게 낫지.
응.
맞아.
연기장 있을 때 같이 일하면서 쫑알쫑알 말 많이 하고 간식도 먹고 했었는데 애기들 없을 때 그치?
응. 전기라 좀 올리고 와봐.
뭐라고 있는 거야?
전기 좀 올리고 와.
왜?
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 해봐야지.
어. 아니야 거기나.
여기?
어. 괜찮다 그래. 근데 선이 괜찮겠어?
괜찮지가 않지. 이건
아니야 거기 가지. 어 괜찮다.
그건 실리콘을 발라야 돼. 안 그러면 물이 들어가서 안 돼, 절대.
음.
여기 물이 있기 때문에.
어,
우리 집 화장실은 거기 물 튈 일이 없으니까 방수를 안 한 거야, 그거를.
어, 그러네.
건식 화장실이니까.
그럼 지금 실리콘 얼마인데?
근데 우리 집에 있으니까 갖고 오면 돼.
아 그래?
지금 요 물만 안 튀게 일단 쓰고.
음. 근데 옛날에 엄마가 장사했잖아.
어,
장사했을 때는 돈이 엄청 많았어.
어.
우리 집 개발하기 전에.
그래.
근데 지금은 엄마 장사도 안 하고 여유롭지 않으니까 그래서 엄마도 좀 어쩔 때는 힘들고 옛날에 돈 엄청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돈 없다고 하니까
어. 그러니까 지난번에 냉장고를 사드렸을 때 울으셨던 거야.
너무 울었어. 어.
솔직히 그게 냉장 사신다고 해가지고 울을 만한 건 아니었는데.
그래. 만약에 옛날에 엄마가 돈 있었을 때 이렇게 된장 사면 어 고마워 이렇게 눈 나오는 울진 않았을 거야.
눈물. 그래, 내가 예전에 처음에 세탁기 사드렸을 때도 그냥 좋아하면서 울진 않았는데 하필이면 그게 딱 돈 없고 필요할 때 그래서 울으신 거지 그때.
어, 필요할 딱 사줬더니 맞아. 세탁기 눌러봐.
됐어?
됐어?
들어왔어.
오, my god.
어머니.
갈아버림.
Voy, rahmat. U shunaqa ketdimi? <laughs> Rahmat, Yuji.
<laughs>
Xursand qilding mani. Baraka top.
아, 여기 아직 안 끝났다고 나중에 실리콘 발라준다고 물 안 들어가게.
Robiya, senga ham rahmat.
Nega menga rahmat?
Ering shunaqa bo'lgani uchun, qo'li gul bo'lgani uchun.
<laughs>
아, 조르마?
Yo'q, odamga rahmat deyish kerak.
<laughs>
Odam bermaganda tegmas edim. <laughs>
To'ppa to'g'ri.
Tegmagan bo'lardim.
Televizor ham zo'r qilib beribdi. Rahmat, Yujin. Qo'ling guldek, hamma narsani qara.
Endi hadeb chaqirar ekansizda.
Qilib ketdi. Ha, Yuji biladi, biladi, biladi.
<laughs> 이제 계속 부른 거냐고.
Mahkamlab beribdi. Qanaqa mahkamladi ekan buni?
박수 쳐주잖아.
다 잘했어요?
Bajarib ketibdi.
네, 잘해줬어.
Rahmat. Charchagandir.
고맙다나?
Rahmat, Robiya.
그리?
혜민아, 저쪽으로 가.
이 마시로 맨날 해주라고 해주라고 하는 거예요.
이거 네?
또 하다 보고 엄마.
그리?
그럼 다음에 또 봐요.
그리?
다시 다녀.
Xayr.
써봐. 아이, 냄새.